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울다가 웃다가 귀엽다가 설레이기까지 했던 너는 나의 봄 구 화. 끼영도와 끼다정이 드디어 키스를 했습니다. 타이밍, 고개 각도, 키스 유지 시간까지 모두 완벽한, 보는 사람 잇몸 마르게 하는 삼십팔 세와 삼십사 세의 키스신이었는데요. 그 와중에 우리 다정이 자세가 좀 허리 아플 것 같다고 생각한 건 너무 현실적이라나요? 그런데 지는 햇빛을 보니까 영도 눈빛이 호박색이고 헤이즐넛색이더라고요. 셔츠 단추 뜯어버린 거 오해하지 않았다는 증거로 당근을 흔들어 달라고 했던 다정이의 문자에 닥터 할로우가 당근 흔드는 거 보낸 영도의 센스. 이래서 끼영도 끼영도 하나봐요. 그런데 닥터 할로우는 왜 영도 병원에도 있고 영도 집에도 있죠? 그날 뽑기 오만 원 이상 했을 때 닥터 할로우 딱 한 개 뽑혔잖아요. 영도야, 설마 닥터 할로우를 맨날 들고 다니는 거니? 애착 인형 뭐 그런 거야? 다정이가 싫은 건 약해 보이는 게 아니라 겁먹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였습니다. 휴지꽃을 든 이안을 봤을 때 온몸이 얼어붙은 듯 아무것도 할 수 없던 자신이 싫었던 다정이는 영도 앞에서 그동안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일곱 살 기억을 털어놓았는데요. 맡고 있는 엄마를 보며 죽을까봐 너무 무서웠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어린 다정이. 말을 잇지 못하고 온몸을 떠는 다정이를 보는데 눈물이 너무 나더라고요. 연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죠? 다정이가 형을 잃었던 열한 살의 영도를, 환자를 잃었던 스물여섯 살의 영도를 안아주었던 것처럼 넌 잘못한 게 없고 그 무서운 상황 견디고 잘 커져서 고맙다며 영도는 일곱 살의 다정이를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서른네 살의 다정이는 티슈를 요구했는데요. 이 장면 진짜 귀여웠죠. 울다가 티슈 찾고 그 와중에 물티슈 말고 그냥 티슈 달라고 디테일하게 요구한 것도 웃긴데 떡볶이라니. 퇴근하고 바로 왔는데 밥도 못 먹고 충격만 먹다가 울기까지 했으니 배고프기도 했을 거예요. 떡볶이 먹을 때 그래도 예뻐 보이고 싶으니까 향수를 뿌린 끼다정. 제가 봐도 다정이 너무 귀여웠는데 영도 눈에는 어땠겠어요. 이미 영도는 중학생 때 빙빙 도는 꼴뚜기 안경 쓴 다정이의 모습까지도 예뻐 보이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구 회에서 다정이 동생이랑 다정이의 티키타카 너무 재미있지 않았나요? 전 외동이라 잘 모르는데 남매들은 원래 밖에서 만나면 모른 척 하는 거라는 거 오늘 배웠습니다. 결국 영도는 자기 곁에 있다가 다칠까봐 자꾸 멀어지라고 했던 다정이에게 지구 반바퀴를 접어 한달음에 날아갔는데요. 솔직히 키스신도 키스신이지만 다정이가 상처를 극복하는 방법으로 선택했던 종이 장미꽃 장면, 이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맨인블랙이나 이터널 선샤인처럼 특정 기억을 지울 순 없지만 좋은 기억으로 나쁜 기억을 덮을 수 있게 해주는 편도체 뒤에 있는 해마. 영도의 첫사랑이 다정이었는데 그것도 모르고 질투하는 다정이. 뭐 물론 영도도 첫사랑이 다정인 건 모르는 것 같았죠. 병원에서 주던 사탕이 열한 살 영도에게 아파졌을 때 일곱 살 다정이가 민들레 옆에 놓고 간 사탕은 영도의 나쁜 기억을 좋은 기억으로 덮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정은 해마에게 명령을 내렸는데요. 장미꽃 그거 무서운 거 아니고 사탕 같은 거다 라고요. 영도가 다정이에게 종이꽃을 접어주는 방식이 아니라 다정이가 직접 종이접기를 배워 영도에게 줬다는 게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영도가 다정이에게 종이꽃을 줬다면 다정은 사랑을 받을 줄만 아는 사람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다정이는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종이꽃을 접어 영도에게 줬고 결국 영도는 다정이에게 완전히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다정이가 선물한 영도 눈 색깔과 잘 어울리는 셔츠, 영도에게 잘 안 어울려서 다정이가 마구 갈기갈기 찢어줬으면 좋겠는 거 저뿐인가요? 다정의 편지를 읽는 장면에서 사 층에서 떨어지는 물을 받고 있는 양동이에 물 가득 채워진 거 혹시 보셨어요? 서하 리뷰 때 이 양동이가 다정이를 향한 영도의 마음이라고 해석했었는데요. 다정이에게 떠나지 말아달라고 말하러 올라가기 직전 양동이에는 물이 아주 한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다정이에 대한 마음이 가득 채워진 영도와 영도와 함께하며 서로를 치유하고 있는 다정이의 꽁냥거림 너무 기대되는데요. 종이꽃으로 인해 다정이의 일곱 살 기억은 조금이나마 가벼워진 듯 보입니다. 하지만 최정민 사건과 관련된 무서움이 다소 사라지는 역할이 더 컸을 거예요. 다정이의 일곱 살 기억은 아직까지도 다정이에게 남아있는데요. 그 증거가 바로 다정이 방에 있는 짐이 들어있는 캐리어입니다. 일 화에서 영도는 다정이가 한 곳에 정착하는 것을 두려워한다고 했습니다. 다정이는 구구 빌딩에 정착하려 한다고 반박했지만 구화를 보면 다정이의 화장대 옆으로 아직 풀지 않은 캐리어들이 놓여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종이접기를 할 때도 다정이의 뒤편으로 풀지 않은 캐리어들이 보입니다. 다정이가 일곱 살 때의 기억에서 많이 자유로워지고 스스로를 안아줄 수 있게 됐을 때 저 가방의 짐들이 모두 제자리에 정리될 것 같은데요. 그 기회가 온다는 떡밥이 구화에 등장했죠. 다정이 아빠 강윤찬은 일 화에 나온 이후 단 한 번도 언급된 적도 나온 적도 없었는데요. 구 화에 그 이름이 언급되었습니다. 사실 일 화에서 다정이 엄마가 꼭 남편을 공격하는 것 같은 장면에 이어 엄마의 손에 피가 묻어있는 걸 버스 안에서 다정이가 보던 장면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우리 모두의 예상대로 누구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미란 언니는 남편을 죽이거나 공격하고 도망치듯 그곳을 떠나온 건 아니었습니다.
미란 언니의 꿈에 등장한 전남편 강윤찬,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말한 걸 보면 그동안 단 한 번도 서로를 찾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애들하고 날 다시는 찾지 말아달라는 약속을 지켜달라고 적어놓은 리본은 바람에 날아가 버렸는데요. 이 장면을 통해 강윤찬은 약속을 지키지 않고 다정이 가족 앞에 등장할 거라는 걸 알 수 있죠. 하지만 강윤찬의 등장이 핵고구마를 주진 않을 것 같은데요. 오히려 어느 의미에서는 사이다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편을 떠나며 자신과 아이들을 지킨 선택을 후회하지 않는 미란 언니지만 남편의 이야기를 꺼내는 데에는 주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마도 다정이와 남동생, 다정이 엄마, 이렇게 세 사람은 암묵적으로 그동안 아빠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꺼내지 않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 즉 이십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미란 언니에게 강윤찬은 다시는 만나기 싫은 사람이고 절대 회복되지 않을 지난날의 상처인 거죠. 강윤찬이 등장하면서 그가 지난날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사죄하는 장면이 나올 것 같은데요. 용서를 구하지 않는 사람을 용서해 줄 순 없잖아요. 물론 다정이 아빠가 용서를 구한다 해도 쉽게 용서할 순 없고 용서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사과를 받는 것과 받지 못하는 건 아주 다르죠. 다정이와 남동생 미란 언니가 가해자에게 사과를 받고 치유되는 계기가 되면 좋겠네요. 이안 체이스, 오늘의 정식 먹고 싶다는 거 왜 이렇게 짠하죠? 맛있어서 허겁지겁 잘 먹는 건 줄 알았는데 급하게 먹는 식습관을 갖게 된 게 어렸을 때 나눔제일 기도원에서의 기억 때문이었다니. 개인적으로는 이안 체이스가 나쁜 놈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가 갖고 있는 상처가 너무 짠해요. 이안 이야기가 나왔으니 노숙자 이야기가 빠질 수 없죠. 노숙자의 얼굴이 처음으로 온전히 다 나왔는데요. 사실 모자 썼을 때 하관이 윤박 배우랑 너무 비슷하지 않았나요? 세면대에서 머리를 넘기는 장면을 보니 다른 배우인 건 확실한데 도대체 왜 윤박 배우랑 닮은 얼굴을 캐스팅했을까요? 뭔가 이유가 있을까요? 닥터 체이스가 한국에 왔다는 뉴스를 보고 피씨방에서 깜짝 놀라던 사람과 이안을 미행하고 박 형사를 칼로 찌른 사람, 커피숍에 종이컵을 놔두고 간 사람은 모두 노숙자였습니다. 그리고 최정민 쌍둥이가 열여덟 살이었을 때 이완과 죽은 최정민 둘 중 한 명이 노숙자를 찾아갔고 어떤 거래를 했던 것 같은데요. 하나가 죽었는데 똑같은 게 하나가 더 나타났다는 건 내가 열여덟 살짜리한테 속았다는 건데 라는 말을 했던 노숙자는 처음 커피숍에 남겼던 종이꽃에는 메모를 남기지 않았지만 이안의 차 위에 올려두었던 장미꽃에는 죽은 최정민이 남겨두었던 휴지꽃과 동일하게 빨간 펜으로 메모를 남겨두었습니다. 과연 노숙자는 어떤 메모를 남겼던 걸까요? 네가라는 글자가 보였었는데요. 네가로 시작할 수 있는 말이 너무 많잖아요.
네가 최정민을 죽인 걸 나는 알고 있다. 네가 왜 살아있냐? 약속을 안 지켰으니 네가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등등 어떤 내용인지 확실치는 않지만 이안이 휴지 장미를 휴지통에 버린 게 아니라 불태워 없앤 걸로 보아 여기 적힌 내용을 아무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다는 건 확실한 것 같은데요. 그럼 전 너는 나의 봄 십 회 리뷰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